넷이서 사진 한번 찍으라고? 자, 내가 아빠 각도로 보여줄게.
넷이서 사진 찍고.
우리 아빠 사진 찍을 때 항상 이렇게 찍는다.
약간 약간 우리 부모님 세대면 사진.
하나, 둘, 셋.
아, 형 진짜 아빠 찍어주면.
우리 아빠 영상통화 이렇게 받더라.
응?
형 아빠 걱정 이거예요.
이게
네.
어떻게 하냐면은 있잖아요.
어? <laughs> 벌써부터 웃겨.
이렇게 찍어, 이렇게. <laughs> 바로 자 김치!
<laughs>
아 이러면서 다 가려, 다 가려. 그 뒤에 아저씨들도 다 눈 하나씩만 나오고
아.
졸리다.
아니,
식곤증?
아, 식곤증.
사람 자리에 썼는데.
나 식곤증 있어가지고.
그래서
식곤증 있으면 위가 안 좋은 거래.
아, 그래?
어.
나 왜 안 좋은 거야?
기억.
사과랑 양배추.
<laughs> 아저씨들 잘못 써가지고 올리는 듯한 느낌으로 다 기억.
아니지. 아저씨들 감정 진짜 모르네.
뭐 어디
우리 아버지 말고 아니, 여기 뭐야, 약간 명언 같은 거 적어야 돼. 명언 같은 거.
뭐라고?
삶이란 앞으로도 계속되는 것.
<laughs>
삶이란 앞으로 계속되는 것.
되는 것하고 띠냐?
점점점 해야 돼.
아니면 우리의 추억, 우리의 추억 이런 거 어때?
점점점. 점점 필요해. 점점 필수야. 어, 맞아. 그거지.
어, 뭐라고?
그거지. 점점점이지.
점점점 점점점이
<laughs>
점점점이지.
필수지. 근데 뭔데? 뭐 하는 거야?
아저씨 감성. <laughs> 아재 감성.
우리 그
여기 눈 가리는 것도 너무 좋아.
<laughs> 너무 좋아? 자, 퍼펙트한 감성 갑니다 지금.
눈 가리게 나온 것도.
그러니까 한 명 안 나와주고 누구 한 명 초점 나가 있고, 그리고 화면이 약간 뿌해. 안 닦여 있어. 왜냐면 전화 받으시느라 그 화면을 못 닦으신 거야.
아.
그 기름이 이제 녹여져 있는 거지 어떻게 보면. <laughs>